사용하고 있던 오 점 오 와트 싸구려 레이저각인기에 이 와트짜리 적외선 레이저 모듈을 장착했다. 엠디에프 합판에 각인을 해봤다. 거지 같다. 아, 이 녀석 적외선 레이저였지. 검은색 아크릴판에 각인을 해봤다. 오, 끝내준다. 이렇게 작은 글씨인데도 깔끔하다. 노란색으로 표면 처리된 알루미늄 카드에 각인을 해본다. 이건 뭐 그냥 퍼펙트 그 자체다. 이 와트밖에 안 되는데 금속에 이런 각인할 수 있다는 게 정말 놀랍다. 이번엔 스테인레스 태그다. 여지없이 깔끔하게 각인을 해버렸다. 뭐야, 정밀도 자랑하려고 개발된 거냐? 뭐 그럼 얼마나 정밀한지 테스트해봐야지. 글자 높이 일 밀리미터도 안되는 아주 작은 글씨를 각인해봤다. 노안이 와서 사실 잘 보이지도 않는다. 제대로 각인된 건지는 이거 편집하면서 알았다. 어라, 이거 꽤 유용하겠는데? 굴러다니던 알루미늄 보조 배터리에도 각인해본다. 말해 뭐하나 싶다. 금속 각인엔 적외선 레이저가 최고다. 그래도 이대로 끝내긴 아쉽다. 궁극의 테스트, 초미세 각인에 도전해본다. 검은색 표면 처리된 알루미늄 카드에 오 밀리미터부터 영 점 오 밀리미터까지 순차적으로 각인해봤다. 뭐 이런 녀석이 다 있나 싶다. 설마 이 맨 아래에 있는 영 점 오 밀리미터짜리 녀석도 제대로 각인된 건가? 내 눈으론 확인이 안 된다. 그렇다고 여러분 눈으로 확인된다는 얘기도 아니다. 그래서 준비했다. 휴대용 현미경. 위에 보이는 글자가 일 밀리미터, 아래에 보이는 글자가 영 점 오 밀리미터짜리다. 빛 때문에 역시 정교하게 관찰할 순 없지만 모노아이라는 글자가 제대로 새겨진 것 같다는 정도는 보인다. 이 녀석 분명 쪼잔한 녀석임에 틀림없다. 장점, 예상을 뛰어넘을 만큼 쪼잔한 정밀도. 다이오드 레이저가 하기 어려운 금속이나 플라스틱 각인을 보완하는 쓰임새. 기존 레이저 각인기에 부착 가능한 범용성. 단점, 일 밀리미터짜리 합판도 자르기 어려운 커팅력. 금속, 플라스틱, 세라믹을 제외한 나머지 모재 앞에선 한없이 작아지는 파워. 다소 비싼 가격. 참, 아직도 투명 아크릴판에 각인할 수 없냐고 묻는 사람 있던데 투명 아크릴판에 각인하려면 씨오투 레이저 사라.